쿨쿨 콜콜 콜콜 콜 냠냠. 아이, 잘 잤다. 야옹 야옹 일어나라. 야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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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지. 야옹 야옹 안녕. 음, 잘 잤. 아, 맞다. 세수도 해야지. 어, 그럼 세수하고 나면 뭐 하지? 음, 생각해볼까? 터벅터벅. 화장실에 다 왔다. 이제 세수랑 세수해야지. 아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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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. 언니, 나 수건 좀 줘. 룰루랄라. 어? 수건? 알았어. 응, 수건이. 어? 찾았다. 수건. 갖다 줘야겠다. 자, 수건. 여기. 손부터 닦고. 쓱쓱 쓱쓱. 응, 개운행. 언니, 수건 좀 갖다 줘. 어, 응, 알았어. 수건이, 어, 찾다. 여기 있네. 수건을 갖다 줄게. 수건을 원래 있던 자리로 톡톡. 이제 뭐 할 거야? 어, 나도 잘 모르겠어. 언니 재미없어. 티비 보면 안 돼? 티비? 티비를 왜 아침에 봐? 티비는 밥 먹어야지. 제발 언니. 네. 그런데 리모컨이 어디 갔? 어? 저기 있다. 언니, 언니. 어, 또 왜? 티비 보면 됐잖아. 아니, 리모컨 좀. 리모컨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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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리모컨. 네가 하면 되잖아. 음, 어, 언니가 좀 해줘. 아니, 왜 그래? 네가 하면 되잖아. 아니, 그래도 내 팔까지 다 잊지는 않잖아. 그래도 나도 그러고 싶다구. 언니. 알았어. 내가 해줄게. 음. 자, 이걸로 티비 켜. 응, 알았어, 언니.
기, 티비 틀어야지. 띡. 쪼롱쪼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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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롱쪼롱. 티비가 어? 켜졌다. 이힛. 티비 재밌겠다. 애니메이션으로 틀어야지. 띡. 어? 애니안 티비 마인크래프트잖아. 우와, 재밌겠다. 이거 볼까? 이거 보자. 음, 소리가 너무 작아. 소리. 어? 끝났잖아. 힝, 힝, 별로 못 봤는데. 그래도 뭐 딴 거 보면 되겠. 딴 거 틀어야지. 덥석. 틀어야지. 띡. 어? 카다. 이거 봐야지. 우와, 재밌다. 히. 이거 봐야, 이거 봐야지. 어? 누구 왔다. 택배인가? 언니, 택배. 응, 알았어. 언니가 볼게. 음, 밖에 택배가 어디 있지? 택배. 헐! 엄청 많잖아. 이걸 어떻게 든다? 잠시만 기다려. 에휴, 에휴, 힘들다. 어, 문은 닫아야겠다. 자, 택배는 여기 놔두고. 아주 잘 보고 있네. 응, 가보고 있네. 재밌어? 응. 아, 나도 좀 봐야겠다. 어, 카네.
중요해.
오, 깜짝아.
승자는 하나, 패자는 두 명.
오, 깜짝아. 왜 이리 빠르지?
스피드, 스피드.
음, 친구들인가?
어, 네네네네, 주, 준비됐어요.
그?
네, 오늘 정비를 맡아줘서 고마워요. 에이, 걱정하지 마. 그 정도의 약과지 뭐. 내가 원래 별명이 주유통 아저씨인 거 몰라? 정말이요? 그냥 농담이야.
<laughs> 농담이래. <laughs> 아, 재밌다. 어? 십 분이 지났잖아. 윤희야, 그만 보자. 응, 알았어, 언니. 응, 그럼 티비 끄면 되지? 응. 꺼야겠다. 어, 어, 이자, 아유, 껐다. 언니, 그 다음에 나 졸려. 너무 잘래. 응, 알았어. 조금만 자. 응. 그럼 안녕. 안녕.